이 제품을 사기 전에 이 제품을 제가 일본에서 현지에서 직접 구매했었는데요. 그 당시 가격으로는 2만원이 좀 안 됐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을 샀는데 왜 이 제품을 샀냐 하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이 제품은 라이터를 직접 넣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라이터 제일 가장 큰 문제점은 이 라이터 규격 때문입니다. 이 규격이 일반적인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라이터의 길이보다 일본에서 판매하는 이 라이터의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. 그 사이즈에 맞게끔 이 제품을 만들어서인지 이 제품을 넣었을 때는 딱 높이가 맞고 넣었을 때 딱 들어맞는 사이즈인데요. 우리나라 라이터를 넣게 되면 이 길이가 한 이 정도 짧기 때문에 이거를 넣고 뚜껑을 닫고 레버를 스위치를 눌렀을 때 버튼이 여기 화구에 닿지가 않아서 이 부분이 서로 닿지가 않아서 가스가 나오지가 않는 현상을 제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점을 제가 보완하려고 온갖 방법을 많이 시도하다가 결국엔 이 라이터조차도 고장이 지금 났는데요. 그렇게 해서 이 라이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